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가스 볼 거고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가스 최근에 굉장히 좀 지지부진한 그런 움직임 보이고 있죠. 옆으로 횡보하면서 움직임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가스는 어느 정도 가격 조정 그리고 기간 조정의 과정을 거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어요. 왜 그랬냐? 일단은 가격이 너무 크게 너무 단기간 안에 빠르게 급등을 했잖아요. 이렇게 빠르게 급등한 친구들은요, 어쨌든 간에 조정을 좀 받아야 됩니다. 그래야 더 갈 수 있어요. 계속 쭉 일직선으로 가기만 하는, 우주로 그냥 쏴버리는 이런 애들은 없거든요. 가다가도 다 조정이 있고요. 조정을 받았다가 더 가고, 이런 어쨌든 단기적인 파동을 만들면서 움직임이 나오는 게 일반적인 시세인데, 이 가스 같은 경우에도 상승이 너무 가파르게 나오다 보니까 크게 좀 하락이 나오기도 하고 옆으로 횡보하는 그런 시간을 좀 겪으면서 이전의 매물대를 좀 가볍게 만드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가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봐야 될 만한 포인트로 일단 두 가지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로는요, 일단 추세 상승, 상승 추세로의 전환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그런 시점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요, 이제 지금 세력들이 매집을 현재 진행 중인 그런 과정 중에 있다라는 게 일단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만한 포인트다라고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추세는 어떤 얘기냐? 네, 앞전 추세를 보시게 되면은 완전 역배열 추세였죠. 아무래도 과거부터 쭉 지속적인 하락이 나오다 보니까 이평선도 역배열로, 역순으로 진행이 됐었거든요. 200일선, 100일선, 50일선 요런 식으로요. 근데 이제 바닥 잡고 쌍바닥 잡고 본격적인 시세가 분출되기 시작을 하면서 골든 크로스가 나왔죠. 51선이 100일선 위로 올라왔고요. 또 51선이 200일선 위로 올라왔고 100일선이 200일선 위로 올라가는 골든 크로스가 단기간 안에 형성이 됐었습니다. 그러면서 50일, 100일, 200일 이런 식으로 역배열 추세였던 이평선들이 50일, 100일, 200일 정배열 추세로 전환이 됐죠. 본격적인 정배열 추세로 상승 추세로 전환이 시작이 된 거고요. 크게 급등이 나오고 나서 이후로 좀 가격 조정을 받으면서 기간 조정까지 받으면서 51선 지지대 라인까지 와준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서 횡보 좀 하고 이제 곧 있으면 지지받고 다시 반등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로는 뭐냐? 제가 세력들이 매집 중인 과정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보시다시피 이전에 강하게 상승을 만들어냈던 그때의 거래량과 이 하락을 만들어냈던 요 시기의 거래량을 좀 비교를 해보자고요. 이전에 상승할 때 거래량과 지금의 거래량은요, 정말 정반대로 현저히 낮아진 거래량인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보통 세력들이 언제 매집을 해요? 윗꼬리 길게 달리면서 요럴 때 세력들이 매집 한번 시키고요. 그리고 이렇게 조정받을 때, 조정받으면서 사람들의 관심이 별로 없을 때 있죠. 요럴 때 또 매집을 진행을 합니다. 이럴 때 매집을 진행을 해야지 가격적인 부담이라던가 매물적인 부담이 좀 현저히 적은 상태에서 할 수가 있고요.
이런 상태에서 매집을 쭉 진행을 하다가 이제 다시 한번 슈팅을 시켜주는 이런 형태의 모습들이 보통 나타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너무 좋잖아요. 앞으로의 기대감이 지금 널려있는 그런 시장이에요. 아무래도 최근까지는요, 이 비트코인 자체가 조금 주춤했었죠. 어쨌든 alt라는 게 이 코인 시장의 대장인 비트코인의 흐름에 근거해서 움직일 수밖에 없는 그런 형태인데 비트코인이 조금 주춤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였었단 말이에요. 보시다시피 상승 추세를 잘 유지하고 있기는 합니다만 최근 들어서 이 마의 5천만 원대, 이 5천만 원대를 지속적으로 두들기면서 돌파 강하게 해주지 못하는 조금 주춤거리는 모습들을 보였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 alt들도 같이 좀 루즈해지는 모습들이 보여졌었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요렇게 좀 주춤하게 숨고르기를 진행시킨 원인이 뭐냐, 요거를 좀 살펴보자면은요. 일단 우리 그동안에 호재로 작용했었던 요인들 있죠. 뭐 ETF라던가 ETF 승인에 대한 기대감이 좀 delay 됐었던 그런 악재들도 있었죠. 그런 것도 영향을 줬었고요. 그리고 뭐 반감기라던가 뭐 24년도 금리 인하라던가 요런 이슈들 자체가 좀 장기적으로 좀 영향을 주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 신선도가 떨어진다라고 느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더 새로운 호재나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조금 루즈해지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ETF 승인에 대한 거 여전히 지속 중이죠. 내년에 2024년도에는 분명히 될 겁니다. 빠그라진 거 아니고 분명히 될 거고요. 그리고 반감기 이슈 여전히 있죠. 그리고 추가적으로 금리 인하의 기대감 계속해서 솔솔 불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 엄청난 기회들이 널려있는 이런 상황에서 비트코인 뭐 10만 코인 간다 뭐 이런 이야기들, 그런 긍정적인 전망들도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 역대 최고가를 이제 기록을 할 거다, 이런 기대감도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네, 이런 상황에서 이 비트코인으로 짱짱하게 거래대금이 들어와 준다라고 하면은 당연히 alt들에도요, 거래 대금이 대규모로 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세력들도 이전에 한번 해먹었던 그런 종목일지어도 이제 다시 한번 어떤 종목 한번 롤링 해볼까라고 했을 때 alt랑 비트 시장 조금만 더 짱짱하게 받쳐준다면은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쳐줄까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가스 아직까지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세력들이 한번 해먹고 나간 거는 맞지만 이 세력들은요, 한 번 했다고 절대 만족하지 않아요. 두 번 하고 세 번 하고 네 번 해서 계속해서 해먹을 수 있는 게 요 세력이라는 건데 이미 충분히 조정을 받을 수 있을 만큼 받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에너지를 다시 응축을 한 뒤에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고점에서 가스막 윗꼬리나 이런 고점에서 내가 확 물려버렸어요 하시는 분들은요, 지금 어느 정도 요 이평선 하단에서 놀고 있을 때, 여기서 시세가 놀고 있을 때 반등 주는 구간에서 물타기 좀 하셔가지고요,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꼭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 최소한 올려줘야 될 구간까지는 올려줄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혹시라도 물리신 분들은요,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마시고요. 너무 내가 큰 고점에 물려버렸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구간 꼭 활용을 하셔가지고 물타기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근데 나는 요 물타기 타점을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준비를 했어요. 가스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대로만 제가 잡아드리는 대로만 따라오시면은요, 요 가스 화끈하게 물 타셔가지고요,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가능하게 제가 만들어 드릴 거예요. 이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은요, 당연히 구독자 여러분들께 100% 무료로 다 제공을 해드릴 건데요. 여러분들이 받아가시는 방법은 아주 아주 간단합니다. 구독 인증만 좀 해주시면 되는데요. 인증은 복잡하지 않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있는 제 개인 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가스 딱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요. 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이시구나. 제가 찰떡같이 알아듣고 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집 최신 버전 PDF 파일로 순차적으로 발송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요 안에 있는 제가 잡아드리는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 하셔가지고요. 여러분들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꼭 가져가시기를 바랄게요. 이 세력들의 재펌핑 한번 노려보자고요. 그리고 제가 여기다가 하나 더 넣어놨어요. 대시세 매집 코인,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인데 이런 애들 정말 여러분들 부담 없이 가져가셔도 무방하고요. 아직 세력들의 손이 타지 않은 따끈따끈한 그런 코인이니까 꼭 가져가셔서 매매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당연히 타점도 다 들어있으니까요. 저한테 가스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요 모든 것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제가 재능 기부도 하고 있어요. 물린 코인 상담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요. 코인명 그리고 매수가 쓰셔가지고요. 저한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그 코인 좀 손절해야 되는지 아니면 물 타야 되는지 개별적으로 좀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명 매수가 쓰셔가지고요. 같은 번호예요. 상단에 같은 번호 8024-9571 번호로요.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조언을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 이것도 당연히 금전 요구 뭐 이런 거 절대 없고요. 100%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다 무료지만 이거 딱 하나만 부탁을 드린다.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하나만 딱 바래볼게요. 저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거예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구독과 좋아요에는 목이 너무너무 마릅니다. 꼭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저는 그에 대한 보답으로 예쁜 수익도 챙겨드리고요. 고민 해결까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어려운 시장 잘 이겨나가시게끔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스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력들이 매집하고 힘을 응축해 나가는 그런 구간에서 만약에 물리신 분들은 반드시 물타기의 본전 탈출 플러스 수익까지 챙겨 가셔야 되고요. 제가 드리는 가스 복수 코인까지 챙겨 가셔가지고요. 꼭 수익 빵빵하게 내보시기를 바랄게요. 정확한 타점은 상단에 보이는 번호 8024-9571번으로 가스 두 글자 남겨주시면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을 한 가지 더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알트코인으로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숨죽여 지내던 알트코인들이 바닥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니까 급등하는 그런 모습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당연히 우리는 이 알트코인들에 주목을 해야겠죠. 돈이 몰리는 곳에서 매매를 해야 우리가 큰 돈을 벌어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비트코인이 3% 올라갈 때요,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이 시점에서는 알트코인을 주목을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해야지만 여러분들이 큰 돈을 벌면서 자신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여러분들께 소중한 사람들의 경제적 자유까지 챙겨줄 수 있다는 점 제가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코인도 매수 매도 손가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지만 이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꾸준히 쌓아나가고요. 계좌를 불리는 거는 이 소수의 사람들만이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소수의 사람들이 수익을 쌓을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건 뭐였느냐? 바로 타이밍입니다. 같은 종목을 사도 어떤 사람은 수익을 내고 어떤 사람은 손실을 봐요. 결국 절대적으로 중요한 거는 바로 이 타이밍이라는 건데 보통 개인 투자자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게 이 타이밍을 맞추는 거기도 하죠. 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잡으면은 우리는 누구보다 빠르고 쉽게 계좌를 바꿀 수 있는데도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실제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냈던 그런 수익을 좀 함께 살펴보면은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 인증을 보내주셨는데요. 적게는 8%대부터 보통 20%대 두 자릿수 꾸준하게 20에서 40%대 수익률 달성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단 하나의 거짓 없이 100% 구독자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고요. 저는 절대로 무리하게 매매를 진행하지 말라고 말씀을 드려요. 저는 여러분들의 돈이 너무너무 소중합니다. 최근 급등하는 코인들 속출하고 있는데 제가 드리는 추천 코인 받아보시는 분들이라면 다 아실 거예요. 저는 절대로 이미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급등하고 이 고가놀이하는 종목에는 크게 관심이 없어요. 이런 종목들은 결국 고점에 물려서 이도저도 못하는 그런 낭패를 보기 쉬운 그런 유형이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제 가이드에 따라와 주신 분들 어떤 수익률을 내고 계시느냐? 보시다시피 600%대, 400%대 경이로운 세 자릿수 수익률 달성한 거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정확하게 저점에서 급등하기 전에 공개를 해드려서 이렇게 경이로운 수익률 달성할 수 있었고요. 아직 바닥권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았거나 고개를 서서히 들고 있는 대시세 초입 구간에 있는 그런 코인을 타이밍 좋게 매수를 해야 여유롭게 수익을 달성할 수 있고요. 더 빠르고 큰 수익을 안전하게 챙겨가는 게 너무너무 쉬워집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매를 진행하고 계신 분들도요. 이렇게 인생을 바꿀, 계좌를 바꿀 수익 코인으로 챙겨가고 계시고요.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안내를 다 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이 그냥 요 가격에 걸어만 두시면은, 주문만 걸어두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문자도 보시다시피 이렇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실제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정확하게 딱 짚어드립니다. 실제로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고요. 코인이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셔서 룸 네트워크 매수가, 매도 가격 정확히 짚어드렸습니다. 실제로 9월 25일 기준으로요, 11시 30분 매수가 기준으로 165% 깔끔하게 세 자릿수 수익률 가져가셨고요. 매수가 기준으로는 한 달도 안 되는 시간 동안에 몇 퍼센트? 400% 가까운 상승 보여준 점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제가 제시해드린 종목 똥꼬로 찍어도 어디서 팔아도 수익을 낼 수 있었다라는 거고요. 이제는 남 일이 아닙니다. 주변에서 뭐 1000% 수익 났다더라, 뭐 3배 수익 났다더라, 더 이상 부러워하지 않게 되실 거예요. 그 소문의 당사자가 되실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 수익 얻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수익이 마음처럼 나지 않았다면 그건 여러분들이 부족해서가 아니에요. 그죠? 이 타이밍이 잘 맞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상단에 보이는 번호 100% 무료 단타코인을 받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상단에 보이는 전화번호 010-8024-9571이라는 전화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24-9571 전화번호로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해서 내일부터 바로 단타 종목 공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내일부터 당장 문자 받고 싶다 하고 계시는 분들은요, 010-8024-9571 번호로요, 코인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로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 한 번에 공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코인 너무 많이 물렸어요. 계좌 상황이 좀 좋지 않아요 하시는 분들 다 괜찮습니다. 앞으로 매일매일 코인 시장 24시간 동안 열릴 거고요. 앞으로 복구해 나가는 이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타이밍만 잘 따라와 주신다면은 충분히 복구 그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게 이 코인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더 이상 우왕좌왕하지 마시고요. 코인의 장점 100% 활용하셔서 무너진 계좌 그 이상의 수익을 저랑 같이 한번 가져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저랑 같이 하는 게 처음이기 때문에 큰 자금으로 하지 마시고요. 소액으로 좀 진행을 하시다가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거 진짜 수익이 많이 나네, 잘 나네, 수익이 진짜 쌓이네 싶으시면은 그때부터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신다면은 인생을 바꿀 수익이 정말 가능하다라는 거를 제가 다시 한번 확인시켜 드릴게요. 자, 마지막으로 말씀드릴게요. 010-8024-9571이라는 번호로요. 코인 딱 두 글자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곧바로 무료 추천주 공개해드리도록 하겠고요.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는 딱 하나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딱 요거 하나만 바라볼게요.